지금 우리는 예수님의 호칭에 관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요, 예수님은 이름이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부르게 되는 이유를 우리 지난주에 설교로 했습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근데 다시 살아났단 말이죠. 그리고 제자들 앞에 다시 나타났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이 보니까 아, 이분이야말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 그리스도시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호칭을 얻게 되었다는 거죠. 이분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래서 메시아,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호칭이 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는가요? 그래서 십자가에 관련된 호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와 관련된 호칭을 보면요, 속죄, 구속, 대속, 속량, 어린 양, 이런 호칭들은 전부 어디와 관련된 거냐면 예수님의 십자가와 관련된 호칭들입니다. 속죄, 죄를 씻는 의식입니다. 죄가 씻음을 받았다, 속죄함을 받았다 라는 뜻입니다. 구속, 죄로부터 내가 구원함을 받았다, 죄에서 건짐을 받았다, 구속받았다 라는 뜻입니다. 대속, 죄를 누군가가 대신해서 그 값을 지불해 줬다. 대속, 대신 그 죄에 대해서 누군가가 값을 지불해 줬다. 내가 대속함을 받았다. 속량, 이 부분은요, 조금 헬라 시대의 이야기니까 좀 설명이 필요합니다. 그 헬라 시대에 노예나 종들이 많아 있었는데요. 남의 종이 내 아들이 죽어가는데 물에서 죽어가고 있는 걸 건져줬어. 고맙잖아요. 그러면 그 종을 내가 사는 거예요. 돈을 주고 사요. 그리고 그 종에게 감사로 너는 이제 자유인이다. 자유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대속 또 내지는 속량이라는 단어를 쓰게 되었습니다. 이런 호칭들은 우리 신약 성경을 읽다 보면, 바울 서신을 읽다 보면 많이 나오는 단어들이에요. 어디와 관련이 되어 있는 거냐면 십자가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신학은 십자가의 신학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호칭이 거의 사도 바울이 이곳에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